혹시 요즘 밤에 뒤척이시는 일이 많으신가요? 나이 들면 잠이 없어진다고 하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에요. 좋은 잠은 나이에 상관없이 누구나 누릴 권리입니다. 언제든 실천하실 수 있는 숙면 비법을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들로 간단한 방법들로 말이죠. 마지막까지 들어보시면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하시면서 오늘 밤부터 당장 실천하고 싶으실 거예요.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자는 동안 우리 뇌가 청소를 한다고요. 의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이에요. 우리가 잠들면 뇌 속에서 글림프 시스템이라는 게 작동해서 하루 종일 쌓인 노폐물들을 깨끗하게 치워줍니다. 마치 밤사이 청소부가 와서 집안을 깨끗하게 치워주는 것처럼요. 특히 치매를 일으키는 나쁜 단백질까지 이때 제거된다고 하니 잠이 얼마나 소중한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잠 못 자는 건 우리 뇌에 쓰레기를 계속 쌓아두는 일과 같아요. 오늘부터는 그냥 잠 못 자나 보다 하지 마시고 이 영상으로 알려드리는 방법들 차근차근 따라해보세요. 잠 부르는 음식 네 가지. 첫 번째, 체리. 체리에는 멜라토닌이라는 잠 오게 하는 호르몬이 들어있어요. 시장에서 생체리 사기 어려우시면 체리 주스나 말린 체리도 좋습니다. 저녁 식사 후에 조금씩 드셔보세요. 두 번째, 키위. 키위 하나면 하루 비타민씨도 충족되고 잠도 잘 오게 해줍니다. 껍질까지 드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깨끗이 씻어서 그냥 숟가락으로 파먹어도 되고요. 세 번째, 바나나. 바나나는 특히 다리에 쥐나시는 분들께 좋아요. 마그네슘과 칼륨이 근육을 편안하게 해줘서 밤에 다리 아픈 것도 덜하고 잠도 푹 주무실 수 있어요. 네 번째, 따뜻한 우유. 어릴 때 할머니가 따뜻한 우유 끓여주시던 기억나시죠? 그게 다 이유가 있었어요. 우유의 트립토판이라는 성분이 마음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드시는 시간이 중요해요. 잠자기 한두 시간 전에 드세요. 너무 배부르게 드시면 오히려 속이 불편해서 잠 못 이루실 수 있거든요. 숙면에 좋은 채소들. 상추 예부터 잠 오는 채소라고 불렸죠. 상추 쌈 많이 드시면 졸린 이유가 있었어요. 시금치 데쳐서 나물로 무치거나 된장국에 넣어 드셔도 좋아요. 케일 요즘 건강식품으로 인기죠. 쌈으로 드시거나 주스로 갈아 드셔도 됩니다. 양배추 속 쓰리실 때도 좋고 숙면에도 도움이 돼요. 쌈으로 드시거나 살짝 데쳐서 드세요. 숙면에 좋은 허브차 알려드릴게요. 식사 끝나고 나서는 따뜻한 차 한 잔 어떠세요? 캐모마일차 천연 수면제라고 불러요. 마음이 편안해져요. 레몬밤차 레몬향이 은은하게 나면서 기분을 좋게 해줘요. 라벤더차 향만 맡아도 마음이 차분해집니다. 시중에서 티백으로 나온 제품들 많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자기 전 삼십 분쯤 따뜻하게 우려서 천천히 드셔보세요.
향을 맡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편해지실 거예요. 빛 관리법. 이건 정말 간단한데 효과는 굉장해요. 낮에는 햇빛을 십오 분에서 삼십 분만 쬐시면 돼요. 굳이 밖에 나가실 필요 없어요. 베란다나 창가에 앉아서 햇살 받으시면서 신문 보시거나 차 드시거나 하셔도 충분해요. 이렇게 하시면 우리 몸의 시계가 정확해져서 밤에 자연스럽게 잠이 와요. 해지고 나면 집안 조명을 조금 어둡게 해주세요. 형광등보다는 백열등이나 간접 조명이 좋고요. 티비나 스마트폰은 잠자기 한 시간 전부터는 멀리 해주세요. 그 파란 빛이 잠을 방해하거든요. 대신 명상을 하시거나 책 읽으시는 게 어떨까요? 몸을 편안하게 하는 운동. 가벼운 저녁 산책. 저녁 식사 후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천천히 산책해보세요. 아파트 단지 한 바퀴나 동네 공원을 천천히 걸으시면 돼요. 무리하지 마시고 대화하면서 걸을 수 있을 정도의 속도로요. 배우자나 친구와 함께 걸으시면 더 좋고요. 간단한 스트레칭. 목과 어깨 풀기. 목을 천천히 좌우로 돌려주세요. 어깨를 위아래로 움직여주세요. 팔을 크게 돌려주세요. 허리와 다리 풀기. 의자에 앉아서 허리를 좌우로 천천히 돌려주세요. 다리를 쭉 펴고 발목을 돌려주세요. 종아리를 가볍게 주물러주세요. 주의할 점. 늦은 시간에 격한 운동은 피하세요. 오히려 잠을 방해해요. 가볍게 편안하게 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낮잠 똑똑하게 자기. 낮잠은 보약이라고 하지만 방법을 알고 주무셔야 해요. 이십 분에서 삼십 분만. 너무 오래 주무시면 숙면에 방해돼요. 시간대 오후 한 시에서 세 시 사이가 최고예요. 침대에 눕지 마시고 소파나 안락 의자에 기대어 계세요. 너무 어둡게 하지 마시고 자연광이 있는 곳이 좋아요. 이렇게 하시면 개운하게 일어나실 수 있고 밤잠에도 지장 없어요. 마음 편안하게 하기. 잠이 안 오는 가장 큰 이유가 생각이 많아서예요. 좋은 소리 듣기. 빗소리, 파도소리, 새소리. 클래식 음악, 불경이나 찬송가 등을 들어보세요. 호흡 정리하기. 침대에 누우셔서 코로 천천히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세요. 숫자를 세어가면서 하시면 더 좋아요. 잠들기 전 좋은 습관들. 책 읽기. 너무 흥미진진한 소설보다는 수필이나 시집이 좋아요. 일기 쓰기. 오늘 있었던 좋은 일들을 적어보세요. 자신에게 오늘도 고생 많았다 한마디 해주세요. 어르신들을 위한 특별 팁. 약물과 잠. 혈압약, 당뇨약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약 때문에 잠이 안 올 수도 있어요. 의사 선생님께 잠이 안 온다고 꼭 말씀드리세요. 복용 시간을 조정하거나 다른 약으로 바꿔주실 수도 있어요. 밤에 화장실 자주 가시는 분들. 저녁 여섯 시 이후로는 물을 조금씩만 드세요. 침실 환경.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 도가 적당해요. 너무 푹신한 베개보다는 목을 받쳐주는 베개가 좋아요. 이불은 너무 무겁지 않게 적당히 따뜻하게 해주세요.
여러분, 좋은 잠은 충분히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것 중에서 딱 한 가지만이라도 실천해 보세요. 체리 한 알, 따뜻한 우유 한 잔, 저녁 산책 십오 분. 작은 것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잠이 좋아지면 낮에 더 활기차게 지내실 수 있고 건강도 좋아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하루 한 입은 건강한 하루하루를 위해 늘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실천 후기도 들려주세요. 따뜻한 허브차 한 잔과 함께 편안한 밤 되시길 바라요.